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꼼입니다. 오늘은 따로 컨셉을 안 잡고 그냥 오늘 붙이고 싶은 스티커들을 그냥 마음껏 다 붙여보려고요. 그럼 다꾸 시작해볼게요. 이 스티커가 너무 제 다이어리에는 큰 것 같아요. 뭔가 여기에 이 짜투리를 붙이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무광이어서 뭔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 킬로미터 마일 오브젝트 스티커를 처음 써보려고요. 너무 잘 못 자르는 것 같은데 약간 이 흰색 두께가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얘가 귀여우니까. 뭔가 생각 안 하고 이것저것 막 다 붙이고 싶은데 막상 그러면은 이상해질까봐 못 고르겠어요. 이 앉아있는 애옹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
여기 밑에 이 마스킹 테이프를 깔고 위에 알파벳 스티커로 레포트라고 적으려고요. 이날 레포트를 제출했었기 때문에 영화를 보고 레포트를 썼어서 무비 레포트 이렇게 적어야겠어요. 너무 예뻐요, 이 알파벳 스티커. 여기서 귀여운 고구마 스티커 두 개를 붙이려고요. 진짜 웃긴 표정. 이 털무늬가 좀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붙여봐야겠어요. 사이좋게 두 개를 같이 붙였어요. 뭔가 처음엔 감성으로 시작했다가 갈수록 좀 결국 귀여운 것들을 붙이게 되는 것 같지만 해맑은 애들끼리 같이. 여기가 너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뭘 붙이지? 요거. 이게 여기 밑에 이 붙인 이 마스킹 테이프 포장지인데 이것도 붙이고 싶은데 지금 자리가 없어요.
아우, 안 돼. 이거 붙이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나름 느낌 있지 않나요? 얘 옆에는 이 몇 개 안 남은 마머데이 스티커 하나 붙이려고요. 여러분, 제가 요즘 비트코인에 푹 빠졌거든요? 돈이 없어서 많이 넣어놓진 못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 다꾸 하면서도 빨리 끝내고 지금 가격 올랐나 빨리 보고 싶어 죽겠어요. 완전 중독이어가지고 지금. 글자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냥 할게요. 제가 프라이데이를 가려버렸으니까 대신 이걸로 하나 붙일게요. 막상 뜨면 엄청 조그매요. 고구마들 사이에 붙일게요. 얘한테 화살표 스티커 붙여서 이 여자를 한 번 더 강조할까 봐요. 뭔가 이 Power is here라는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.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았던 스티커예요. 뭔가 오늘은 엄청 덕지덕지 붙이고 싶었는데 막상 하니까 그렇게까지 덕지덕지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.
이 노트북 하는 양이를 붙여줄게요. 이거 영화를 넷플릭스에서 본 거라서 요 넷플릭스 스티커도 붙이고요. 이 좋아요 표시 스티커 마지막으로 붙일게요. 짠! 오늘 사건은 여기까지 하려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